천구백구십일 년 오스트리아와 이탈리아 국경의 알프스 산맥. 등산객 부부가 우연히 발견한 시신 하나. 그런데 이 남자 무려 오천삼백 년 전 청동기 시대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십 년 뒤 그가 살해당했다는 결정적 증거가 나옵니다. 천구백구십일 년 구월 십구 일 독일인 등산객 헬무트와 에리카 시몬 부부는 티롤 알프스의 외치탈빙에서 이상하게 보존된 시신을 발견합니다. 처음엔 단순한 산악 조난자로 여겨졌지만 연구 결과 이 시신은 기원전 삼천삼백 년경의 인물, 그래서 이름도 외치, 발견된 지역 이름을 따붙여졌죠. 보존 상태는 놀라웠습니다. 살점, 옷, 신발, 무기까지 거의 온전했고 그의 위에서는 마지막 식사로 먹은 야생 염소 고기와 곡물이 확인됐죠. 하지만 이상한 점이 하나 있었는데요. 오른쪽 어깨 뼈에 작고 뚜렷한 파열 흔적이 보였던 겁니다. 이천일 년 이탈리아 볼차노의 연구진이 최신 씨티 스캔과 혈흔 분석을 통해 그 원인을 밝힙니다. 그의 어깨에는 화살촉이 깊숙이 박혀 있었고 화살이 동맥을 끊으면서 과다출혈로 사망했을 가능성이 높다는 결론이 나왔습니다. 또한 손과 팔에는 방어흔처럼 보이는 상처들, 머리엔 둔기에 맞은 흔적까지 남아 있었죠. 디엔에이 분석에선 네 명의 다른 사람의 피가 외치의 무기와 옷에서 발견됩니다. 즉, 그는 생존을 위한 전투 중에 공격을 받았고 도망치다 빙하 위에서 죽음을 맞은 것이라는 가설이 유력해졌습니다. 외치는 이제 인류 역사상 가장 오래된 미제 사건의 피해자이자 오천 년을 거슬러 온 살해당한 마지막 순간의 증인이 되었습니다. 오늘의 미스터리, 내일의 반전, 쇼프라이즈는 계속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